대경님, 어서 있어. 어서 있어. 예? 예? 뭔 고개? 아니, 아, 욕 받습니다. 욕 받습니다. 예, 욕 받습니다. 한 번에 그 삶은 안 돼. 신경 쏘지 마. 6년째 지라고, 6년. 어서 있어. 자, 어서 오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욕봅니다. 어서 있어.
6명이네.
도일이 씨, 술이 덜 깼나? 왜 이러노? 자고 왔나? 아이고, 톰이 왔네. 고맙다.
아유, 여기서 다 보내 이제.
자, 앉아, 앉아. 놓고, 신발. 아이고.
수고 많습니다.
아이고, 톡 그러면 톡을
아니, 오늘 아무 뵐 게 많아갖고 지금 느껴지는 것 같아요. 너무, 너무 많이 뵐 것 같아요.
한 15개 비네.
<laughs> 빨리 앉아요, 앉아.
자러 가려고요, 안에.
앉아.
창원 집은
아니, 고기 좀 꺼내.
10시 반 되고 다시 가. 아니, 거기서 다시 출발했다.
잠깐 여기 있다, 여기 여기.
라면 몇 개고?
라면 물 거잖아.
라면 안 드실?
라면 여기 있다. 젓가락. 아니 생선이 안
자, 누구, 성아가 아니, 그 술 박스 있잖아, 술 박스.
또 있어요. 컵이요. 아니 컵라면 드실 분. 네.
감사합니다.
파이팅입니다.
예, 예.
자, 화이팅 하세요.
감사합니다. 수고하십시오.
예.
먼저 가겠습니다.
청부님 조심해 가 있어. 예, 예.
감사합니다.
날머리가 목욕탕 있으니까 목욕탕에서 목욕하고 그래 있어. <laughs> 날머리 갔어. 예, 예, 들어가 있어.
고맙습니다.
예. 닉이 어떻게 되십니까?
무상입니다.
아, 무상이 나 누구라고, 씨. <laughs> 들어가자, 들어.
고생 많습니다. 어휴, 누나 추운데 우짠지 감기 걸리겠네, 영순아. 우리 누님 감기 걸리겠어.
내 감기 걸리겠어. 수분 안아줘.
우리 마인드님도 오셨네.
깝깝하죠?
아이고, 마인드님 고생이 많으시지 뭐.
어이, 고생 많구만요.
아이고.
네.
감사합니다.
파이팅입니다.
예, 예.
자, 화이팅 하세요.
감사합니다. 수고하십시오.
예.
먼저 가겠습니다.
청부님 조심해 가 있어. 예, 예.
감사합니다.
날머리가 목욕탕 있으니까 목욕탕에서 목욕하고 그래 있어. <laughs> 날머리 갔어. 예, 예, 들어가 있어.
고맙습니다.
예.
이제 39.
해만 뜨면은 버텨지는데 새벽에 졸려가 그까지 버텨질란가 모르겠어요.
가서 그 앉아 있었다.
<laughs>
하룻밤 안 자고
올라가야지.
가야죠. 일단 최대한 가야죠.
한쪽 눈 감고 딱 이래 자고.
저기가 문제네.